와, 역시 솔로지옥에도 당연히 빌런이 존재하네요. 초반부터 과하게 자신감이 넘쳤던 이관희가 결국 사고를 칩니다. 호감 있는 사람에게 쟤, 얘, 얘라니요. 선을 넘어도 시계 넘으시네. 이런 발언은 너무 싸 보이잖아요. 평소의 행실이 너무나도 잘 드러나는 발언이었고, 저는 솔로지옥을 보면서 이관희라는 사람의 캐릭터를 계속 관찰했습니다. 먼저 이관희는 프로농구 선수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한정이지만 어느 정도 성공을 맛본 사람이기 때문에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이 엄청나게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이관희라고 검색하면 첫 번째로 나오는 게 한국 최악의 스포츠 선후배 관계 이정현 vs 이관희라는 영상인데, 저 영상을 보고 누가 잘못했냐 잘못하지 않았냐를 저는 알 수 없지만 잘잘못을 떠나서 프로선수 선후배 관계가 깍듯한 우리나라에서 저 정도로 선배에게 표출할 정도라면 굉장히 자아가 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처음부터 느꼈던 것이지만 이관희는 본인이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상대도 본인을 좋아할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는 듯하죠. 그러니까 여자라면 본인을 좋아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굳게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여자들은 나를 좋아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내가 너희들을 선택해주는 거야 라는 심리가 기저에 깔려있는 거죠. 뭐 그럴 수도 있는 게 농구선수이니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얼굴도 잘생겼으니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 언제나 받는 연애, 사랑받는 연애, 갑의 연애를 계속 해왔을 것으로 보이고, 그런 연애가 지속되면서 이성을 만날 때 상대 이성에 대한 배려나 존중 혹은 매너 같은 것들을 많이 배우지 못했겠죠. 장난이라고 말하지만 상대가 기분 나쁠 법한 장난을 치고 상대의 기분을 위아래로 요동치게 만듭니다. 본인이 한 행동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10살 차이 나는 여자에게 삐져서 삐진 티 팍팍 내고, 거기다가 그 삐진 내용은 너무나도 속 좁은 내용이었죠. 대답을 늦게 했다는 것이 이관희를 삐지게 만든 행동이었고, 그리고 상대 여자에게 게임에서 졌다고 침대 밑 발 아래에서 자라고 하는 것도 참 장난이 심하잖아요. 아무리 게임이었어도 그냥 장난식으로 침대 밑에서 자라고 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침대에서 자거나 하는 것이 기본인데 어떻게 끝까지 침대도 옆에 있는데 침대 밑 발 아래서 자라고 하나요? <laughs> 그냥 상대에 대한 예의가 많이 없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장난이라는 포장지에 감춰진 무례한 행동인 거죠. 이관희는 선 넘는 장난을 치면서 본인에 대한 사랑을 확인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날 좋아해? 이러는데도? 이래도? 이러면서요. 이관희의 그런 모습이 이번 5화에서 아주 적나라하게 나온 것이고요. 5화에서 여자들이 모두 모여서 이관희에 대해서 뒷담화하는 장면이 있는데, 보통 여자들끼리의 대화에서 이 정도로 적나라하게 누군가를 까내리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거기다가 방송인데 본인의 입지를 위해서 하지 말아야 할 말, 해도 되는 말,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걸러서 얘기를 하는데, 이관희에 대해서 말할 때는 김규리, 윤하정, 최혜선 모두 이관희에 대해서 대놓고 적나라하게 까내립니다. 이미 판단이 선 거죠. 이관희는 빌런이 확실하구나 라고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이관희가 너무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는 게 너무 괘씸한 거예요. 아니 상대 여자들도 다들 예쁘고 출중한 사람들이고 어디 가서 빠지지 않은 스타일에 연애에 있어서도 엄청난 고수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런 고수들을 상대로 갑질을 시전하고 어장관리를 하려고 하니까 어망이 다 찢어지죠. 거기다가 이관희는 윤하정과 남자 숙소에서 싸우는데 싸우다가 또 삐져서 <laughs> 자리를 뜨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그냥 윤하정이 서운해하는 것을 이해해주고 본인의 마음이 확실하지 않아서 그렇다, 미안하다 하면 끝날 일을 끝까지 본인 변명만 계속 늘어놓다가 10살 어린 상대에게 삐져서 자리를 떠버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아 참 속 좁아 보였습니다 정말. 이관희와 연애를 한다면 상대 여자가 굉장히 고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이관희를 만날 여자들은 많긴 하겠지만요.